갈 길 잃은 여야 공천 갈등과 새롭게 떠오른 대통령 비선라인 의혹까지 강지원 변호사와 함께 정치권 문제 짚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어, 좀 전에 보니까 어, 여러 가지 이제 공천 문제가 칠삼공 재보선 공천 문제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가닥이 잡히는 것 같아요.
어, 오늘까지죠.
나, 예, 동작을의 나경원.
네.
돌고 돌아 이제 어쨌든 나경원 전 의원이 공천을 받게 됐어요.
예, 예.
새정치민주연합은 뭐 아직 시끄럽긴 하지만 기동민 후보가 나올 것 같고, 이런 여야의 공천 문제 있지 않습니까?
네.
이건 뭐 매번 나오는 얘기지만 이게 뭐 정말 국민의 눈높이에 맞춰서 공천을 하는 건지 아니면 자기들 무슨 권력 관계 내에서 뭐 하는 건지 좀 의문스럽거든요.
네. 네, 네. 네.
과정을 보면. 어떻게 보세요?
뭐 의문스러운 정도가 아니고, 이건 도대체가 우리가 요즘 많이, 얘기를 많이 하지만 아주 적폐죠.
예. 적폐.
적폐입니다.
아.
이 도대체 국회의원 선거라는 게 뭡니까? 그 지역에 살던 사람들 중에서, 그래서 저는 이런 국회 저 선거법에 관해서 보면 지금은 이제 바로 이제 저 등록하기 전에 주민등록만 옮기면 돼요.
예.
근데 저는 일정한 제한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 말하자면 그 지역의 사람들 중에 정말 우리를 대변할 수 있는 사람을 뽑아야 되겠다, 그거 아닙니까? 아, 그럼 그렇게 해야죠. 근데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무슨 홍길동이도 아니고 말이죠. 여기 나타나고 저기 나타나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선거의 기본 원리를 짓밟는 겁니다.
네.
여야가 좀 똑같이 전략공천이 뭐니 저 듣기 좋은 소리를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다 우리 민주당 짓밟고 있는 겁니다.
예.
이걸 깨닫지 못하고서 무슨 개혁을 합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가 이거 그대로 용인하면 안 됩니다. 진짜로 정말 저, 이, 이, 지금 새누리당의 경우에 보면 과거에 그 저 선거 공약에, 저는 뭐 매니페스토 전문가니까요.
예. 예.
그 삼백 몇십 페이지 이렇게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여야가 동시에 이 상향식 공천, 소위 국민 참여 경선을 하도록 법을 개정하겠다. 이렇게 공약이 돼 있어요.
거기에 재보선은 예외로 돼 있습니까?
아, 어디 예외 어디 갔습니까?
<laughs>
<laughs> 그 바로 재보선 예외. 이런 말 절대로 없어요.
그런 거 없습니까?
네.
예.
그러면 이게 자, 자신의
아니, 재보선은 무조건 전략 자기들 맘대로 하는 것처럼 돼 있어요, 지금.
그런 것처럼 생각하고 있고 그, 그 안에서 얼마나 많은 저 비행과 어, 적절치 못한 행동들이 나오고 있습니까? 이거 정말 이러면 안 되고요.
네.
저 선거 공약 다시 한번 저 살펴보고, 그 야당도 똑같습니다. 자, 또, 자, 자신들도 그런, 그런 공약을 내세웠으니까 그, 그 기본으로 돌아가라.
네.
그리고 정말 이런 전략 공천을 어쩌고저쩌고 자꾸 변명하는데 국민한테 대여 사과하고 말이죠.
네.
잘못하면 빌고 말이죠. 이런 자세가 필요하지. 여기서 국회의원 자리 한두 개 더 딴다고 해서 무슨 부귀영화를 누립니까? 무슨 뭐 지금 과반수가 왔다 갔다 하니까 혈안이 돼가지고 저러는데요.
예.
저는 한마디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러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당선이라든가 승리라든가 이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아도 된다.
라고 하는 사고방식.
예.
이 사고방식을 지금 자라는 청소년들이나 젊은이들이 보면 무엇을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거부터 뜯어 고치세요.
음.
이렇게 아주 강력하게 제안을 합니다.
네. 아. 지금 김명수 교육부총리 후보자 인사청문회가 오늘 진행되고 있는데요.
네. 네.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네. 하여간 지금 야당에서 가장 그, 저 공, 공격, 예, <laughs> 노리고 있는 후보인데, 일단 뭐 오늘 사퇴할 의사가 있느냐, 뭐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오일육은 혁명이냐, 뭐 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직 역사, 아, 아직 지-, 어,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판단하기에 이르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했는데, 어쨌든 뭐 그 역사관 문제도 뭐 별개 문제고, 또 하나는 어떤 여러 가지 그동안에 제기됐던 여러 가지 뭐랄까 표절 의혹 문제라든지 어떻게 보세요?
노리고 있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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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뭐 한마디로 해서 지금 청문회 석상 아닙니까? 이 자리에서 이 순간에 사퇴하겠습니다 하고 나가는 게 제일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내일 또 저 대통령과 원내대표들 그 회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가서 또 뭐 이런 얘기 저렇게 나오게 하느니 본인이 해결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해요.
내일 있죠. 예.
그 원인은 앞에 여러 가지 나온 비행이니 비리니 뭐 이런 이야기뿐만이 아니고 오늘 청문회 석상에서 너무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예. 예. 아.
일국의 장관이라고 한다면 책상머리에 앉아서 달달 외우고 무슨 학문 연구를 한 사람이 아닙니다.
예. 예.
제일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국민들과의 소통의 역량입니다. 국민들에게 교육 정책도 알려줘야 되고 또 더 보십시오. 지금 이 보수 정권인데 진보 교육감이 열세 군데나 당선되지 않았습니까? 이 보수와 진보의 무슨 교육 전쟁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판국인데 뭔가 하고 싶은 얘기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럼 소통하고 대화하고 국회와 원만한 관계를 유지해가면서 얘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오늘 청문회에서 보여주는 자세는 그 점에 있어서 저분은 어디까지나 학자지, 어디까지 학자지 장관직을 하라고 한다고 해서 오케이 하고 수락할 일이 아니었다.
아. 예.
<laughs> 어?
아.
개인적으로 그렇게 충고하고 싶어요. 아니, 그 학자로서 열심히 연구하고 책상머리에 앉아서 그거 하면 되는데 왜 이 저 험악하던 험악하게 여기 나와서 장관 하려고 하느냐.
예.
빨리 들어가세요. 빨리 들어가셔서 본인의 하던 일 하세요. 라고 권고를 하고 싶습니다.
정부 청와대 입장에서는 또 그렇게, 어, 그냥 물러나도록 하, 하기가 좀 부담스럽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 부담이라고 하는 것은 공적인 것을 먼저 생각해야죠.
예.
청와대에서도 오늘 다, 저, 오늘 청문회에서 저런 식의 답변이 오고 갈는지, 뭐 삼십 초만 무슨 숨 쉴 시간을 달라든가 말이죠. 이런 얘기를
그때는 뭔가 좀 뭐 건강 문제가 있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건강 문제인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건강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예, 글쎄요. 근데 그런 질문이 나올 정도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여러, 어, 이것은 뭐 개인적인 문제를 떠나서 공적인, 공심으로 돌아가서 판단을 합시다.
어쨌든, 예. 예.
이렇게 제안을 하는 거죠.
내일, 내일 이제 대통령이 여야 원내대표를 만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뭐 많은 사람들이 대통령이 이제 야당을 좀 끌어안고 뭔가 소통을 하면서, 어, 또 양보할 건 양보하고 그러면서 여러 가지 시급한 법안 처리도 좀, 어, 통과시킬 수 있도록 좀 도움을 요청해야 된다, 이런 말씀들을 하는데, 근데 지금 뭐 오늘 박영선 원내대표나 이런 분들 말씀을 들어보면 뭐 지금 뭐 이, 이재만, 이재만 비서관이 뭐 무슨 서류 뭉치를 들고 밖으로 나가서 누구랑 뭐 협의를 한다더라 어쩐다더라 뭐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에서 이게 내일 저 회담이 잘 이루어질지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예상을 하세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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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저 대통령에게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
네.
예.
저는 대통령에게 정말 저, 제안을 하고 싶은 얘기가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과거에 지난 이 년 전 선거 때도 이야기를 했지만, 여러분들이 그때 민주당이나 뭐 한나라당이나 새누리당이나 마찬가지죠. 여러분들이 당의 이름을 걸고 당선되는 것까지 좋다 이겁니다. 그러나 만일 당선됐다고 하면 그 순간부터 당을 잊어버리고 초당적 대통령이 되세요 라고 제안을 했었습니다.
예. 음. 예.
모름지기 대통령이라고 하는 자리는 언제까지나 정당의 대표자가 아닙니다. 일단 딱 대통령이 되면 국가 원수의 지위에 올라가 있는 것이고, 국가 원수는 전 국민을 아우르는 초당적 대통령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이 초당적이란 말을 참 많이 안 쓰는데요.
예.
그 언론에서도 많이 써주세요. 저, 저 오바마가 이번에 당선됐, 저번에 당선됐을 때 맨 처음에 딱 얘기합니다. 그 당시에 그 예산 문제 있었잖아요. 절강, 절벽 문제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때 초당적으로 협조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저 떨어졌던 그 낙선한 롬니였나요, 그때?
밋 람니, 예, 롬니, 예, 예.
어, 롬, 롬, 롬니가 대답하기를 초당적으로 협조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 초당 쪽으로 도와달라.
그거 얼마나, 어, 협조하겠다.
초당 쪽으로 협조하겠다. 예.
그 공식 그 저 수락 연설문에 그렇게 나와요.
예.
그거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런데 언제까지 새누리당 대표 노릇을 할 겁니까? 새누리당 대표는 당대표한테 맡기세요. 원내대표 맡겨버리고, 나는 대통령에 돼서 청와대에 들어간 순간부터 야당뿐만이 아니라 자신을 지지하지 않았던 사십팔 퍼센트의 다른 모든 사람들을 초당적으로 대하겠다.
예. 음.
이런 결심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사람을 쓰는 데 있어서나 대화하는 데 있어서나 마음의 폭이 엄청 넓어지죠. 그래서 필요하다면 야당 국회의원들한테 전화도 하고 말이죠. 그 뭐 미국 대통령들 하는 거 많이 보잖아요.
예.
외국의 저, 저, 저 유럽의 여러 선진국들 하는 거 볼 수 있잖아요.
예.
자꾸 이렇게 이 넓혀, 넓혀 나가야 한다.
음. 대통령도 그렇게 해야 되고, 또, 어, 정치권도 뭔가 하여간 큰 국정 운영과 관련해서 협조할 건 또 협조하고, 뭐, 서로 뭐 손발이 맞아야 뭐 이게 돌아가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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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국회의원이라고 한다면 무슨 정당에 똘마니들 같이 알고, 알고 있죠. 다, 정당에서 당론장을 우르르 쫓아가서 전부 다 도장 찍는 걸 그렇게 알고 계시죠?
음,
아닙니다. 국회의원은 당선되는 순간부터 초당적 인물이 돼야 됩니다. 이 말이 금방 이해가 안 되시고, 내가 새누리당 국회의원인데 내가 무슨 초당적이라는 얘기를 하느냐라고 했는데, 자유투표를 생각해 보세요.
예. 음, 예.
교차투표. 그러니까 당론이라고 하는 것으로 국회의원의 개인의 양심의 자유를 짓밟을 수 없습니다. 그건 헌법 위반입니다.
음, 예.
그래서 국회의원은 당론과 관계없이 항상 자유투표를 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 이념과 정책이 같을 때는 당의 정책과 같지만, 그렇지만 의견이 다르다고 한다면 다른 쪽에 찬반 투표를 던져야 됩니다.
예.
이게 자유투표제라는 겁니다.
네.
우리 헌법은 자유투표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왜 자유헌법 하지 않고 당론의 똘마니들이 되게 강요합니까?
네.
그런 의미에서 국회의원도 초당적이더라. 네, 네.
국회의원도 초당적이 되라. 네.
그래야 우리는 그야말로 조선시대의 당파 싸움이라고 하는 오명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알겠습니다. 대통령도 초당적, 국회의원도 초당적이다.
네. 네.
오늘 말씀의 결론으로 듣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